이제 본격적으로 그럼 그 이차 함수 i의 유형별 보셔야 돼요. 네, 유형별로 보셔야 돼. 그런데 이제 그거를 알기 이전에 <laughs> 그 유형별로 본격적으로 보기 이전에 사실상 이차 함수라는 아이가 우리가 이제 처음 나온 거라서 이런 아이부터 먼저 보셔야 돼요. 음. 그래서 얘부터 먼저 그려볼 거야. 그래서 이제 느낌을 안 다음에 아, 이차 함수가 요런 모양대로 생긴 애들이구나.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딱 느낌이 오시면 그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유형별로 갈 수가 있어요. 내가 이 아이의 그래프를 그려보고 싶거든요. 근데 얘의 그래프를 한 큐엔 못 그려요, 우리가. 그쵸? 대응표를 만들 거야. 여기 X, 여기 Y요. 자, 지금부터 X에다가 영부터 집어넣을게요. 여기다 영 집어넣으시면 Y 얼마 돼요? 영의 제곱은 영이지 뭐. X에다 일 집어넣을래. 얼마? 일 나오죠? X에다가 이 집어넣을래. 얼마요? 사. 삼 집어넣을래. 구요. 뭐 이렇게 나가겠죠? 나 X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려고. 제곱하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일 나와요? 플러스 일 나옵니다. 나 X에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 볼 거다? 플러스 사 나오죠? 나 마이너스 삼 집어넣어 볼 거다? 플러스 구 나옵니다. 그쵸? 이런 아이들 계속 있을 거라고. 그쵸? 그림 그려볼게요. <laughs> 여기 X축, 여기 Y축. 좌표 평면 필요하고요. 그쵸? 자, 이 좌표 평면에다가 지금부터 얘네들을 하나하나 점을 딱딱 찍을 거예요. 일단 제일 먼저 누구요? 영 콤마 영부터 갈게. 여기죠? 다음 일 콤마 일 가죠. 일 콤마 일이요. 여기. 이 콤마 사 가죠. 이 콤마 한놈, 두식이, 석삼, 너구리. 여기 정도 되시겠네요. 그 삼 콤마 구는 좀 가기가 그 시기 하네요. 예, 너무 위에까지 올라가갖고 뭐 굳이 그린다, 그린다 그러면 여기 위에까지는 올라가겠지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나 마이너스 일 갈래. 자, 마이너스 일 여기에요. 이거일 때 y값 얼마요? 일 나오셔야 돼요. 마이너스 이일 때에는 그렇지, 사 나오셔요. 잠깐 스톱. 이거는 내가 정수들로만 따졌으니까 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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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는 거예요. 그쵸? 만약에 내가 실수 전체야. 이 사이에 존재하게 되는 실수 전체라고. 그럼 나 그 아이의 뭐 그래프로 그릴 줄 알아야 된다고요. 그거 어떻게 그리는 거죠? 얘네들을 이으면 돼. 그죠? 수톱. 어? 선생님, 이거 직선으로 이어지질 않네요. 그래. 이렇게 있다 보면 얘가 빠져나가. 얘를 이렇게 있다 보면 얘가 빠져나가. 어떻게 되는 걸까? 하, 기가 막혀서.
이렇게 둥그러져요. 그러면서 삼 콤마 구도 저 위에 있고요. 사 콤마 십육도 저 위에 있고요. 계속 계속 올라갑니다. 어머 선생님, 이 둥근 모양 얘가 뭔가요 선생님? 그죠? 자, 요 아이는 우리가 수학적으로 요렇게 불러요. 포물선이라고 부릅니다. 네. 요 포물선이라는 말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차 함수는 무조건 뭐구나? 포물선이구나. 다음. 그 다음에 반드시 이게 포물선이기 때문에 등장하게 되는 아이가 있어요. 사실은 이 위로 계속 계속 올라가요. 하늘을 뚫고 올라갑니다. 계속 계속 올라가. 그래서 이 위에는 사실상 끝을 알 수가 없어. 어떤 딱 범위가 정해지지 않는 한. 그런데 이 위가 아니라 여기는 어때? 여기는 딱 끝나, 여기에서. 고정점이라고요. 그쵸? 이 점을 이제부터 요렇게 얘기합니다. 이 포물선의 꼭지점이요. 이 아이는 딱 고정이 되거든요. 어떤 포물선이든지 간에. 그래서 이 꼭지점에 대해서도 반드시 아셔야 돼요. 아, y는 x제곱이라는 아이의 꼭지점은 몇 콤마 몇이에요? 영 콤마 몇, 영 콤마 몇? 영 콤마 영. 그래서 이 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 꼭지점이 무진장 중요해요. 언제나 항상 이렇게 좌표처럼 나오셔야 돼요. 순서상으로. 다음 and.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얘가 포물선이기 때문에 반드시 아셔야 되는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이 포물선은 말이야, 정가운데를 딱 기준으로 정확하게 접혀. 네, 정확하게 대칭돼요. 이 가운데 선이 누군데요? 이 꼭지점 지나가는 얘는 이 선이에요. 이 그래프는 요 선이 정확하게 이 포물선을 딱 절반으로 나눠. 네. 자, 요런 아이를 우리는 또 요렇게 불러요. 축이라고 불러요. 네. 이 축이 한마디로 대칭축을 의미해요. 포물선의 대칭축인 거죠. 그래서 요 아이가 반드시 이 차 함수에서는 정리가 되셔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정리를 하느냐? 축이라고만 얘기 안 해요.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축의 방정식.
이 아이를 하나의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되게 웃기는 게요. 어려운 게 아니다. 근데 항상 얘 때문에 맨날 막 헷갈려들해. 저기요, 이 학년 때 일 차 함수 배우실 때 분명히 이런 스타일의 아이를 보신 적이 있어요. 좌표 평면이 있을 때 Y축에 평행하는 놈, X축에 평행하는 이렇게 일직선된 아이들. X축에 평행하는 아이들은 Y는 모식갱이 모식갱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 Y축에 평행하는 놈들, 이런 놈들 있잖아요. 이런 놈들은 뭐라고 나타냈었게요? X는 모식갱이 모식갱이 이렇게 나오죠. 따라서 얘 뭐라고 얘기하면 될까요? X는 몇이요? 여기가 몇인 지점이야? 빵인 지점이요. 그래서 어떤 이 차 함수든지 간에 이거 세 개가 정리가 되셔야 돼요. 이게 삼 종 세트야. 이 차 함수의 그래프, 뭐 이 차 함수의 성질 하게 되면 유형별로 막 나올 거예요. 이 차 함수 식이. 근데 그게 누가 나오든지 간에 삼 종 세트. 제일 중요해요. 그리고 재밌는 거 하나 더 알려드리면 축의 방정식은요. 어, 꼭지점에 요 X좌표 있잖아요. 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앞에다가 뭐만 붙여서? X는만 붙여서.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어. 축이라고 하는 건 정 가운데를 잘라야 되는 건 거고 그 정 가운데에 꼭지점이 항상 지나가거든요. 재밌죠? 별로 재미없나요? <laughs> 요거 세 개는 반드시 어떤 이 차 함수든지 반드시 외워주셔야 되고요. 이게 지금 y는 x제곱의 그래프니까 이런 유형이 나온 겁니다. 만약에 y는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얘는 어떻게 될까? 그렇지. 우리가 대응표를 따져보면 영 집어넣으면 영은 맞아. 그쵸? 노란색으로 표시해야지. 영 집어넣으면 영은 맞아. 근데 일 집어넣어봐라. x에다 일 집어넣으시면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가 붙어요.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이 집어넣어봐라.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고. 대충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볼게. 걔도 마이너스 일 나와요. 이렇게. 왜? 앞에 마이너스 때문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볼게. 제곱돼서 플러스 사가 되긴 하지만 앞에 마이너스 때문에 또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고. 얘는 어떻게 나올까? 뒤집어져요. 우와! 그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아이는요, 무슨 모양? 포물선 모양이고요. 이 아이는요, 꼭지점이 얼마? 그렇죠. 고정점은 여기 있고 얘는 아래로 계속 계속 땅 파고 내려가요. 꼭지점은 얼마? 영 콤마 영. 얘의 축의 방정식은 얼마일까? 꼭지점의 x좌표. x는 영. 앞에다가 x는 반드시 붙이셔야 돼요. 이겁니다. 재밌는 건요.
얘의 부호 한번 봐주실래요? 얘가 플러스일 때 그럼 당연히 x에다가 양수를 넣든 음수를 넣든 여기 앞이 플러스이기 때문에 죄다 y의 값은 다 플러스일 거야. 그래서 얘가 플러스면 x제곱 앞에 있는 이 계수의 부호가 플러스면 전부 다 요렇게 똑바로 된 포물선이에요. 아래로 볼록한. 근데 얘가 마이너스가 붙어. 그러면 x에다가 양수를 넣든 음수를 넣든지 간에 얘네들은 죄다 앞에 마이너스를 딱 붙여서 나오는 음수값이 될 수밖에 없어. y의 값들이. 그래서 죄다 뒤집어져요. 포물선이. 위로 볼록한 모양. 하나 더. 얘랑 얘는요. 이 아이를 기준으로, 다시 말하면 누구를 기준으로? x축을 기준으로다가 서로 그래프가 대칭돼. 사이즈 똑같은 아이가 뒤집어져 있는 형국이에요. 아, 그래서 이런 대칭 문제들도 꽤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네, 이게 나오게 되면 제가 이것도 반드시 정리를 조금 해드리는데, 그 우리가 이제 증가 감소 문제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일 차 함수 때도 x가 증가할수록 y는 뭐 증가한다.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한다. 막 이런 아이들이 되게 많이 나왔거든. 근데 그게 은근히 헷갈려. 그죠? 근데 사실은 그걸 외우시려고 하셨다라면 당연히 헷갈리죠. 그걸 왜 외웁니까? 외울 필요가 없어요. 에? 외울 필요가 없다고요, 선생님? 근데 문제는 나오는데요, 선생님? 어, 좋아. 내가 그 아이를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요 방법만 아시면 수학에서 함수 그래프든 뭐 사회에서 경제 그래프, 뭐 공급 수요 곡선, 가격 곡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혹은 뭐 과학, 화학이나 물리 같은 데에서 그래프 해석하실 때 다 똑같이 해석해요. 자, 볼게요. x가 증가할 때래요. 여기다가 네 번째로 가야지. x가 증가할 때 y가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어. 음? x가 증가한다고요? x축이 누군데요? 이 가로예요. 그럼 얘가 증가한대요, 여러분. 자, 증가한대요. 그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게 증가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게 증가야? 아니, 이거 수직선이잖아요. 어디로 가야 증가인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야 증가예요. 나는 지금 정리하고 있는 게 y는 x제곱이니까 얘만 좀 볼게요. x가 증가할 때 그럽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게 증가라고요. 그럼 이 포물선 보세요. 빨간색 포물선. 얘가 어디가 왼쪽이고 상대적으로 어디가 오른쪽이야? 얘가 왼쪽이고 얘가 오른쪽이죠? 갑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게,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 게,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 게 x가 증가할 때예요. 그럼 y의 값은 어떻게 변환되는지 보자고. y는 y축이 뭔데? 이게 세로야.
그죠? 예. 이 세로가 이게 이쪽으로 가면 증가하는 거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떨어지는 거야. 감소야. 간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X가 증가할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요. 그렇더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뭐해? Y의 값이 감소해. 그랬다가 얘를 기준으로다가 반등해. Y의 값이 증가하죠. 누구를 기준으로? 여기 있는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그죠? 예, 이 지점을 딱 기준으로다가 X가 뭐 하다가 감소를, 아니, X가 증가할 때 Y가 신나게 감소하다가 여기에서부터 Y가 증가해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증가 감소가 다 존재할 거예요. 그런데 문제자가 물어볼 거라고. 어떤 영역을 딱 주고 그거를 기준으로 증가를 하고 감소를 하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그럼 내가 그때마다 외우는 게 아니야. 그래프 보고 해석하시는 거예요. 자, 요 아이가 문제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좀 볼게요. 일단 나와라 쇼. 얘가 있대요. y는 x제곱이래요. 직선이 하나가 또 등장하네요. 이 직선은 이 학년 때 배웠던, 배우셨던 일 차 함수요. 재밌는 게 뭐냐면 두 개의 점 A와 B에서 만나신대요. 네, 만나네요. 지금 그림 보니까. 근데 A와 B의 x좌표가 각각 얘랑 얘래요. 나 얘 보면 알 수 있는 게 있어. 뭔데? 그렇죠. y좌표를 구하실 수가 있어요. 얘의 y좌표를 구하실 수가 있어. 왜게? 이 점은 얘도 지나가지만 이 포물선도 지나가. 포물선은 힌트가 나왔어요. 얘라고. 그러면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일 때 y는 얼마야? 일이죠. x의 값이 이일 때 y는 얼마예요? 사잖아요. 아, 그래서 이 점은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고, 아, 이 점은 뭐다? 이 콤마 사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로, 문제자가 구하라는 건 뭐냐면 얘야. 일 차 함수에서 저 아이랑 저 아이? 저게 뭐였더라? 자, 일 차 함수가 기억나시면 단박에 알 수 있어요. 먼저 A가 의미하는 게 뭐였죠? 그렇죠. 기울기요. 이거 기울기 구했던 거 기억나세요? 어떻게 구해요? 이 점과 이 점을 지나가는 이 직선이 있는데 얘의 기울기 좀 구하고 싶어. 어떻게 구하지? 제일 편한 건 직각삼각형 그리는 거야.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잖아요. 하하! A 바로 가자. X의 증가량 얼마? 세 칸 증가했어요.
Y의 증가량 얼마? 몇에서? 일에서 사까지 세 칸 증가했다고요. 와! 이거 일이구나. 그럼 y는 a 대신에 일 집어넣으시면 x 플러스 b가 돼요. 자, 이제 나 b 좀 구하고 싶어. b는 어떻게 구해요? 얘를 집어넣던지 아니면 얘를 집어넣던지 여러분들 마음 아무나 집어넣으세요. x에다가 이 집어넣고 y에다가 사 집어넣을게요. 그럼 b는 얼마? 이 나오죠. 결국 a에서 b를 빼달래요. a에서요. b를 빼달래요. 정답은 얼마요? 마이너스 일 나오죠. 최종 정답은 얼마? 일 번이 정답이에요. 괜찮나요? 이건 일 차 함수까지 결합돼서 나왔기 때문에 조금 어려워 보인다라고 할 수 있지만 얘 또한 함수가 정리되시면 사실상 어려운 게 절대 아니시라고요.